네, 안녕하세요. 천천함 정옥보살입니다.
네, 오랜만에 오늘은 블라인드 테스트 할 거예요.
네네. 네.
네.
<laughs>
91년생 바로 들어갈 거예요.
네, 91년생.
<laughs> 표정이 갑자기 안 좋으셔가지고 <laughs> 바로 들어갈게요.
아니, 아니. 예. 자, 이분은 일찍부터 부모하고 떨어져서 이렇게 지내야, 조금 부모한테도 좋고, 여기 이분 본인한테도 좋아요. 자, 누구든 일찍 부모 이제 곁을 떠나서 이제 나오다 보면은 뭐 이런 일 저런 일도 겪기도 하고 고생도 한다고 했지만 뭐 사실 뭐 이분은 그렇게 큰 고생은 안 한 것 같아요. 네, 운기 자체가 좀 그래. 거기다가 이분을 이렇게 보면은 도화가 있는 거 보니까 연예인 아니면은 가수 쪽이고, 이분은 뭐 완전 금수저네, 금수저. 금수저를 본인이 만든 거예요. 뭐 어떤 이렇게 인기나 그런 거기까지 오기까지는 본인의 실력이나 노력도 있겠지만 사람을 잘 만나서 도와준다고 하는 사람들을 제대로 잘 만나서 이분이 갖고 있던 자기의 어떤 빛나는 곳을 더욱 빛나게 하면서 쭉쭉쭉 성공가도를 지금 하고 있고, 이분 자체는 내가 만약에 이제 뭐 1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은 이분 사주에 내가 벌은 대신에 10% 정도는 남을 위해서 쓰라고 하셨어요. 남을 위해서 써라. 뭐 누구를 밥 사주고 이러는 것보다 뭐 어디에 기부를 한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분 사주에 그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하는 일이 조금 더 잘 되고 내 주위에 뭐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뭐 팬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연예인이나 가수 쪽으로 이렇게. 그러면 더 훨씬 많아지고 자기의 인기도도 훨씬 더 많아져. 분명히 이분은 항상 내가 버는 거에 얼마 정도는 기부를 하시라 그래요. 자, 이분이 자기가 그 있는 그런 어떤, 쉽게 말해서 우리가 회사를 다니게 되면은 그 어떤 회사 아니면은 어떤 그 사무실 이런 쪽에서 어떤 트러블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오래 많이 받았어. 예, 그리고 몸으로도 다친 일이 있다라고 하셔요. 몸으로도 내가 조금 머물러 있는 시간이 있었다. 긴 시간은 아니어도. 근데 이분은 나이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그 나이가 많이 먹지 않았는데 주위에서 이렇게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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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이렇게 오빠라고 해요. 자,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는 거랑 저기가 있네. 좋으세요, 이분은.
이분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. 아까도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어떤 내가 일하는 데하고 연결된 어떤 그런 이런 것들을 이제 겉으로 내색은 안 해도 스트레스 받는 일이 굉장히 많고 머리가 많이 아파요. 자, 그리고 이분은 역마살이 있어서 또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내가 일을 하고 이렇게도 하고 항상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렇게 환호를 받고 이래서 이분은 아마 승승장구 앞으로도. 그리고 좀 이렇게 결혼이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늦게 했으면 하고. 이분은 어떻게 보면 너무 바빠서 여자를 제대로 만날 시간이 없다라고 하셔. 진득하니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다라고 하셔. 엄청나게 바쁘신 분 같아요. 오늘은 저기 서울에 있다가 오늘은 갑자기 또 내일은 또 어디 저기 지방에 가 있다가 막 이렇게 역마가 있어서 막 이렇게 다니셔야 되는 분이야. 근데 이거는 다 돈하고 금전하고 나의 어떤 인지도나 이거하고 다 연결이기 때문에 이분은 이런 것들이 좋은 거지. 결혼은 늦게 하시라고 하시고, 얼굴 쪽으로, 자, 얼굴 쪽으로 내가 조금 부딪히거나 약간 타박상이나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라고 하세요. 할아버지 할머니께서. 자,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내 얼굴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, 응? 해야 되는데, 이거는 지금 내년 수로 얘기하는 내년에 내가 얼굴을 조금 어디 부딪히거나 조금 그런 확률이 조금 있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이분의 인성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선하고 참 뭐라 그럴까, 착하다고 해야 돼. 선해. 사람이 조금 밝으면서 남들이나 이런 것들을 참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그런 인성이 제대로 바뀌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떻게 신의 목소리라는 말이 나오네. 신의 목소리. 신의 목소리에 사람들이 굉장히 나하고 상관없이 좋아하는 어떤 그 이미지나 얼굴을 가지셨다고 하셔요. 그러니까 여러모로 다 갖추어진 나의 끼나 그 어떤 그 목소리, 신의 목소리라고 하셨는데 이런 것들을 지금 이분이 잘 하고 있고, 뭐 인기는 아마 굉장히 좋으신 분 같아요. 근데 내년에는 조금 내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조심하시라고 가지고 또 이제 기부하는 거 이런 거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네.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마음적으로 올 때가 있거든. 근데 이런 것도 조금 본인이 또 잘 이렇게 융통성 있게 잘하네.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너무 저기 힘들어서 내가 일주일 동안 진짜 인기 좋은 사람들은 그러잖아요. 뭐 열흘 정도나 뭐 저기 해가지고 뭐 내가 어디 가서 좀 쉬고 온다, 뭐를 한다 그러는데 이분은 그런 게 없어. 어디든지 달려갈 거야, 이런 저기야. 근데 인성이 참 좋아. 이분은 반듯하신 분 같아. 누구세요?
이분이요?
네.
임영웅.
아, 임영웅.
히어로. 임영웅님.
그렇군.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를 다 하는 건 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, 이분을 TV에 틀었더니 트롯 저기에서 나오는데 얼핏 보니까 그런 게 이미 나왔는데 이게 내가 오늘 이렇게 하게 될지 몰랐네. 이분은 참 그 인성도 바르고 어떤 표정이나 뭐 여러 가지가 사람들한테 밝은 기운, 좋은 기운을 많이 주는 그런 적이야. 좋으네. <laughs> 임영웅 씨, 혹시라도 너무 힘들고 아플 때는 다 잊어버리고 그냥 한 이틀 정도 푹 쉬세요. 그러면 스트레스도 풀고. 예, 언제나 화이팅입니다. 많은 사람들한테 천상의 목소리 들려주고 또 인성도 좋으시고 반듯하시고 참 좋으네요. 예, 여러 여러 사람들이 힘들고 지쳐하고 이렇게 있을 때 이런 분들이 자기 갖고 있는 재능을 살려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것도 정말로 큰일을 하는 거거든. 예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